언젠간 한번 써먹을 쌉지식. 국내 OTT 플랫폼 순위 탑6. OTT란 무엇일까요? OTT란 over the top media 서비스를 의미합니다. 온라인을 통해 여러 가지 콘텐츠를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OTT에는 다양한 플랫폼이 있는데요. 국내 이용자 순위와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6위 왓챠. 국산 플랫폼이며 이용자는 81만 명입니다. 2016년도에 서비스가 시작되었으며 다양한 영화 콘텐츠 보유로 영화 부분에서 넷플릭스보다 많은 콘텐츠를 가지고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본사는 서울시 서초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5위 디즈니플러스. 국내 이용자는 216만 명, 전세계 이용자는 1억 6천만이 넘는 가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출시일은 2019년도이며 국내에는 2021년부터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디즈니, 픽사, 마블 영화 및 애니메이션을 볼 수 있습니다. 본사는 미국 캘리포니아 버뱅크에 위치해 있습니다. 4위 웨이브. 국산 플랫폼이며 이용자는 401만 명입니다. 2019년부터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SBS, MBC, KBS로 이루어진 지상파 3사와 SK텔레콤의 합작으로 만들어진 대한민국 OTT 서비스입니다. 국내 지상파나 케이블 TV에서 방송되고 있는 드라마 예능을 모두 볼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본사는 서울시 영등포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3위 쿠팡플레이. 국내 이용자는 439만 명입니다. 2020년부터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면 볼 수 있으며 콘텐츠가 많지는 않지만 SNL, 해외 축구 등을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본사는 서울 송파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2위 티빙. 국내 이용자는 515만 명입니다. 2010년부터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티빙은 CJ ENM으로부터 독립하여 2020년도에 설립된 CJ ENM 자회사입니다. TVN, JTBC, 엠넷 등 CJ 계열 콘텐츠를 주로 제공합니다. 본사는 서울시 마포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1위 넷플릭스. 국내 이용자는 1257만 명, 전세계 구독자는 2억 명이 넘는 대표적인 OTT 플랫폼 서비스입니다. 국내에 2015년부터 서비스가 시작되었으며 넷플릭스라는 이름의 유래는 인터넷 넷과 영화 플릭스의 합성어라 합니다. 넷플릭스는 기존에 개봉해 있는 영상뿐 아니라 고유의 오리지널 시리즈가 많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본사는 미국 캘리포니아 실리콘밸리와 로스앤젤레스 헐리우드에 위치해 있습니다.